디모데후서 이제 2장 16절, 18절 보겠습니다. 망령되고 헛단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이 믿음을 무너뜨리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이르시되 주께서 자기 백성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부활과 또 부활의 능력, 또 부활의 영광, 이런 좀 주제인데요. 오늘 뭐 부활절이라서 뭐 이 말씀을 한 것보다도 말씀 또 보는 또 과정에서 이 말씀을 이렇게 또 보게 되는데, 만약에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제 나중에 고린도전서 보겠지만은 이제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냥 죽음으로 끝났다면은 뭐 아무런 그런 우리의 믿음도 없을 것이고, 또 주님을 믿다가 죽은 자들도 망하게 되고, 그다음에 물론 가장 뭐 불쌍한 자라. 왜냐하면 부활 때문에 모든 그리스도를 믿는 고난에 동참하고 그렇게 살았는데 부활이 없다면 그냥 가장 이 생에서 이 생뿐이라면 가장 불쌍한 자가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이와 같은 이제 부활이 만약에 없다면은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되겠고, 그러나 부활이 사실이라면은 이제 놀라운 이제 능력이고 이제 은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주님 이제 부활을 믿지 않은 사람들, 또 부활과 관련된 이단들이 뭐 어떤 것들이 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부활과 그 부활로 말미암는 열매, 결과들이 무엇인가 좀 살펴보고, 또 부활로 말미암는 성도들에게 주신 영광이 어떤 것들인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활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있죠. 부활을 믿지 않고 거부한 자들, 대표적으로 사두개인들은 이제 부활을 믿지 않는 그런 이제 유대인들이었죠. 유대인인데도 부활을 믿지 않는 게 참 특이한 것 같은데, 그래서 7명의 그 아내를 취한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부활 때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부활이 없다라고 생각한 믿는 사람들이 부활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제 위선적인 질문을 했던 그런 사두개인들은 믿지 않은 사람이었고, 또 부활을 이제 불어 부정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었죠. 주님이 부활하셨을 때에 대상들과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이제 경비병들이 주님의 부활을 목격했던 목격자들의 진술을 이제 번복해서 제자들이 이제 도둑질해서 가져갔다. 이제 부활을 이제 부정한 사람들이죠. 일부러 목격자들의 목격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더불어서 이제 부활의 첫 소식을 들었던 여자들, 막달라 마리아부터 해서 많은 여인들, 또 모든 제자들, 이런 이제 사람들도 첫 부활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 또 생전에 주님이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수차례 말씀드렸죠. 최소한 3번 이상. 또 그 외 중간중간에 주님의 부활, 변화산상의 변화의 모습을 통해서 이 몸의 부활에 대한 실제적인 실물 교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죽음과 부활을 귀담아 듣지 않았고, 물론 이제 그들의 귀가 둔하여서 깨닫지 못했다는 그런 이제 것도 있지만은 이제 그런 상황이었죠. 오늘 이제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부활을 부정한 이단들이 있는데, 이제 디모데후서에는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부활이 이미 일어났다, 이런 이제 거짓된 부활에 대한 그 정보와 사실들을 유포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이제 주님의 부활이 지나갔다, 부활이 이미 일어났다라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파괴시키는 그런 엄청난 그런 파괴를 가진 것이 주님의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이런 이제 사상들, 이단 사상, 이거는 영지주의 사상인데, 영지주의 사상은 플라톤의 이제 이원론적인 그런 이제 뭐 사상을 따르는 사람들인데, 영은 신성하고 육은 타락했다. 그렇기 때문에 영은 부활하지만은 육은 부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육의 부활이 없다면, 몸의 부활이 없다면 주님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이 되죠. 주님의 몸의 부활을 부정하면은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이런 이제 거악한 가장 나쁜 부류의 그런 이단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그 후메내오와 빌레도의 부활이 이미 일어났다, 이미 지나갔다, 이런 것은 믿음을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17절 말씀처럼 악성 종양같이 퍼져나가는, 이제 주님의 부활을 도둑질하다 이렇게 이제 거짓말을 퍼뜨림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그런 소문에 이제 믿게 되는 거죠. 제자들의 부활의 증인들의 그 증언은 거부하고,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은 주님의 이와 같은 믿는 것을 거부하고 있는, 또 이와 같은 영지주의 사상에 물들어서 영의 부활은 인정하지만은 육의 부활은 부정하는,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그 플라톤의 이원론적인 사상을 이제 통해서 극단적으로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육은 타락했기 때문에 그냥 극단적인 금욕주의로, 그래서 중세시대 보게 되면 이제 뭐 수도사들 완전 산에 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산 속에서 수도사들이 밖에 나오지 않고 자기 몸을 이렇게 어거하고 또 자기 몸을 채찍질해서 이제 금욕주의에 빠지든지, 아니면은 이제 무법주의로, 뭐 몸은 뭐 이제 그 거룩한 것이 아니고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뭐 아무렇게도 관계없다. 그래서 이제 몸을 타락에 맡기고 부정에 맡기고 무법주의에 빠지는 이와 같은 이제 현상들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래서 잘못된 그런 이제 부활에 대한 잘못된 지식과 정보와 믿음은 이제 이렇게 율법주의로 받든지 금욕주의로 받든지 아니면 극단적으로 아주 타락하게 만드는, 그래서 성적인 타락이라든지 믿는 사람도 뭐 몸은 그 영이 그러한 것이기 때문에 육은 아무렇게도 관계없다 해서 이제 타락에 빠지는 그런 이제 이단들이 이제 있었던 것이죠. 또 고린도전서 15장에 한번 보시면 이제 손 놓으시고 고린도전서 15장 15장 12절에도 보게 되면은 15장 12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 전파되셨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이런 이제 고린도 교회에 같은 이제 주님의 죽은 자 가운데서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영의 어떤 부활만 있지 육의 몸의 부활은 없다.
이런 이제 가르침들이 이 고린도 교회도 있었고 또 에베소 교회도 있었고 그 당시 이제 사도시대에 아주 저변적으로 퍼져 있었던 이와 같은 사상들이죠. 그래서 이 영지주의의 이와 같은 사상은 정말 교회에 해악을 끼치는 아주 그냥 위험한 가장 그 당시에 파괴적인 그런 이단적인 사상이었죠. 어떤 의미에서는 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도 좀 이단이죠. 제자들이 훔쳐갔다 이렇게 이제 거짓 소문을 퍼뜨림으로 말미암아 어떤 이단적인 그런 속이는 자가 됐는데, 이 시대도 마찬가지로 부활은 알고 다 인정하죠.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당연히 뭐 주님의 부활을 성대하게 지금 뭐 행사를 하고 휴가도 보내고 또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부활은 인정하고 알고 있지만은 부활의 능력은 결여된, 부활로 말미암아 믿는 자에게 주어진 그 능력과 영광은 실제로 체험하지 못하고 그 능력이 나타나지 못하는 그런 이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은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상실되어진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디모데후서 다시 2, 3장으로 좀 가게 되면은, 디모데후서 3장을 보게 되면은 영지주의자들의 그런 그 교사들의 활동을 통해서 그러한 그 사상에 빠진 어리석은 여인들에 대한 내용들이 디모데후서 3장 5절부터 보게 되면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 버림을 받은 자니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 어떤 이단적인 사상이 이제 남의 집에 이제 살며시 들어가는, 살며시 그냥 은근히 가만히 이렇게 슬쩍 들어가는 거예요. 사단이 하와에 슬쩍 가가지고 야 이거 먹지 말라 하더냐. 그런 좀 슬쩍 던지는 거예요. 몸의 부활은 이미 지나갔다. 몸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몸은 아무렇게나 관계없다. 이런 이제 영지주의 사상들, 이원론적인 사상을 이제 거짓 교사들이 여자들 집에 가정에 들어가서 그 당시 이제 이 가정에는 뭐 그 유명한 같은 지식인들 또 예술인들을 초청해서 이제 개인적으로 교습을 받는 그런 것들이 이제 유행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이제 상황 속에서 또 새로운 지식을 대한 욕구들이 있잖아요. 사람들은 항상 새로운 것들을 갈망하는 이와 같은 욕구들을 이제 이용해서 이와 같은 거짓 영지주의자들이 가정에 가서 가가호호 그들을 이제 유인해서 여러 가지 죄를 중히 지고 있는 거듭났다 하지만은 또 어떤 면에서는 이와 같은 경건의 능력 가운데 있지 못하는 여전히 육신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육신 가운데 있게 되면 육신의 욕심에 끌릴 수밖에 없죠. 육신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또 새로운 내가 지식을 다른 사람보다 먼저 새로운 지식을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어떤 욕심, 지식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욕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그 이단들이 이 부활의 잘못된 지식을 전함으로 믿음을 파괴하는. 그래서 항상 배우나 7절에 끝내 진리 지식에 이를 수 없는, 많이 배우고 이것저것 뭐 새로운 정보를 듣고 하지만 그러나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그 영광스러운 구원을 굳게 붙잡지 않고 그 안에 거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부활의 영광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는 이런 이제 현상들이 일어난 거죠. 그러나 그들의 믿음은 이제 부패한 믿음이죠. 마음이 부패했고 8절에 또 진리를 대적하는 자고 믿음에 관하여는 이제 버림받은 자고 믿음에 관하여 파손된 자죠. 파손된 자. 이 부활에 대한 몸에 대한 부활을 잘못 알고 가리키는 사람은 믿음에 이제 파손된 사람이죠. 그래서 그들의 어리석음은 이제 드러날 것이죠. 언젠가는. 그래서 이와 같은 이제 부활을 믿지 않고 거부하고 또 부활을 부정한 이단들을 한번 살펴봤고, 또 그러한 이단들에게 영향을 받고 있는 교회들과 또 사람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그리스도의 부활의 성격은 뭐 어떤 부활인가? 몸의 부활이죠. 영광스러운 부활이죠. 죽은 자 가운데서의 영광스러운 부활. 어떤 죽은 자의 어떤 마지막 시대 심판의 대부활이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영광스러운 부활인데, 요한복음 20장 27절에 보려면은 도마가 주님의 몸을 만져봄으로 이제 믿었죠. 그래서 주님의 부활은 육체가 온전히 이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는 완벽한 몸의 부활이죠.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이죠.
그래서 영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살과 뼈가 있다 그랬거든요. 요한복음 20장 27절에 보내면은 주님은 이와 같이 완벽한 몸의 부활. 그러면서도 누가복음 24장 37절과 43절에 보게 되면은 음식을 잡수시는, 그래서 나를 만져보라 하시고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시는 이런 이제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부활의 성격은 이와 같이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그와 같은 영적인 그냥 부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몸의 완전한 부활을 드러내신, 그래서 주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영광스러운 인간으로서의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이죠. 그 인간으로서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 믿는 성도들도 이와 같이 영광스러운 부활에 이제 참여하게 된다는 거죠. 구약에 왔던 여러 가지 이 주님의 부활에 대한 예언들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데, 시편 한번 좀 찾아보면 시편 16편에 시편 16편 10절 16편 10절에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아니할 것임이니이다. 이제 다윗이 이제 장래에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언한 거죠. 되면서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주의 거룩한 주님을, 그리스도를 멸망시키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주님의 부활을 예언을 했고, 실제로 이제 베드로는 사도행전 2장 잠깐 가시면 사도행전 2장에 사도행전 2장 30절, 사도행전 2장 30절에 보게 되면은 2장 27절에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26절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31절에 미리 본 고로, 다윗이 이제 미리 봤다는 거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했거든요. 놀라운 자, 이 다윗이 부활을 미리 봤고 부활을 말한 거죠. 예언자 다윗도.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시편의 그 예언이, 다윗의 예언이 성취된 것을 이제 베드로가 2장에서 이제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처럼 주님 구약에서 이렇게 부활을 예언하셨고 다윗을 통해서 그것이 성취된 것을 보였고, 욥의 고백, 욥기 19장에 보게 되면 내 육체 밖에서 내 하나님을 보리라. 부활에 대한 그 비유를 이제 볼 수 있고, 요나 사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있다가 다시 육지로 나와서 부활한 이와 같은 요나 사건도 또 부활의 비유죠. 이삭의 제사와 또 이삭이 다시 살아나는 것, 홍해를 건너서 홍해를 빠져나오는 이런 것들 다 부활의 어떤 그런 비유들이죠. 그래서 신약에서는 이제 주님께서 이와 같은 구약의 말씀을 이제 성취하시고 이제 이 증인들을 통해서 자신의 부활의 확고함과 확실함과 변치 아니함을 이제 증거하셨죠. 예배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보신 것처럼 다시 한번 좀 그 부분을 한번 보라는데, 고린도전서 15장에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 복음을 고린도 성도들이 1절에 받았고 그 가운데 섰다 그랬죠. 그 복음을 내가 2절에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은 그런 말미암아 이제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밭에 떨어지게 될 때에 정직하고 좋은 마음으로 받고 그것을 이제 굳게 붙잡고 인내로서 지키게 될 때에 열매를 맺는 구원을 받는 것처럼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않은 것, 헛된 이런 잘못된 어떤 주님의 구속사역, 또 부활에 대한 어떤 잘못된 지식들, 이런 것들이 이제 헛된 지식들이죠. 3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이제 살아나셨는데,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5절에 그 12제자에게, 실제로 12제자에게는 최소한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은 3번 이상 보였습니다. 3번 이상 보여주셨거든요. 부활을 보여주셨고, 게바에게는 또 개별적으로 보이셨고, 6절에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고, 뭐 이런 정말 증인들 엄청 많죠. 확고한 증인들이죠. 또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 사람들이 살아있고, 또 그 후에 7절에 야곱에도 보이셨고, 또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8절에 만삭되지 못한 바울에게도 보이신 거죠. 다메섹 도상에서 햇빛보다 더 찬란한 주님의 그 음성을 들음으로 실제로 제자들의 부활, 주님 제자들이 12제자들이 본 주님의 부활은 죽은 자 가운데서 이제 부활이죠. 죽으시고 이 땅에 계시면서 40일 동안 계셨을 때 그 주님의 부활의 모습을 봤지만은 바울의 주님의 부활의 모습은 하늘에 오르신 이후에 영광 가운데 계신 부활의 모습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본 주님의 부활의 모습은 열두 제자와는 좀 다르다는 것이죠. 차원이. 그 영광스러운 부활을 실질적으로 바울만 본 거죠. 그래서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에 대해서 목격자는 이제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 그래서 주님의 이 부활의 성격은 몸의 부활이고 구약에 예언되었고 신약에 성취되었고 수많은 이와 같은 증인들의 증거를 통해서 증거했고 실제로 사도행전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도 다 이 사복음서에도 주님의 부활에 대한 내용들이 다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의 핵심적인 메시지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했다. 이것 때문에 이제 핍박받는 거예요. 사도행전의 복음의 핵심이 그리스도의 부활이거든요. 그래서 주님의 이 부활이 얼마나 참 놀라운 것인가. 또 실제로 이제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통해서는 연합을 통한 이제 부활, 또 몸으로서의 부활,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부활의 생명으로서의 교회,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이 교회에 대한 부활에 대한 그 능력과 영광들을 더 차원 높게 이제 끌어올리는 것이 이제 사도 바울의 서신서죠. 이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부활의 영광은 열매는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은 15장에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 쭉 예배 시간에 읽었던 것처럼 14절에 15장 14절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이쁘죠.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없것이요 너희 믿음도 없것이다. 네, 그렇죠. 그렇다면 주님의 죽음도 일어나지 않았겠죠. 그래서 만약 죽었다면은 그래 죽으셨군요 하고 그 뒤에 허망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주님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그 허망함 때문에 이제 고기 잡으러 한 거죠. 고기. 죽음만 안다면은 육신대로 돌아가서 그냥 세상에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부활과 그 부활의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은 이제 다시 회복되는 것도 되면서 주님의 만약에 다시 살아나는 것이 없다면은 너희 믿음도 없것이요 우리 전파하는 것도 없것이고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없것이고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죄들 가운데 우리의 죄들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죄인으로서 사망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 부활이 없었다면 이런 것이죠. 뿐만 아니라 19절에 중간에 끝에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 왜냐하면 부활을 기대하면서 복음 때문에 고난받고 유대인들로부터 따돌림을 받고 사회로부터 모든 혜택을 배제당하는 이런 고난을 당했는데 그럴 필요 없었던 것이죠. 가장 불쌍한 자가 되는 거죠. 부활이 없었다면. 그러나 주님의 부활은 확고한 부활이고 영광스러운 부활이고 몸의 부활이고 그 부활을 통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도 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은 확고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15장 20절에 보게 되면은 그러나 이런 거짓 교리들과 거짓된 사상은 거짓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20절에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음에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건 로마서 5장 11절부터 12절의 말씀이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사망이 왔고, 그러나 둘째 사람 우리 아담, 둘째 아담인 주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서 왕노릇 하게 되는 이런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죠. 사망도 한 사람으로 왔다면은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고 생명과 삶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믿을 때에 이 부활의 충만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과 영광. 디모데후서 2장 한 번만 더, 한 군데 더 했는데 디모데후서 2장 10절에 디모데후서 2장 10절 그러므로 내가 택함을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함이라. 이 구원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듭남과 죄들의 사함과 영원한 속죄와 또 우리 죽음에 연합되고 또 해방에 죽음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되어서 부활과 하늘의 앉으심의 연합을 통해서 이 영광스러운 영광을, 영원한 영광을 함께 받게 하는 이 구원, 이 구호는 뭐냐면은 11절과 12절 말씀처럼 이것은 믿을 만한 말인데 11절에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던 만일, 이것도 만일이 있거든요. 이건 이제 이렇게 그 흠정역에는 만일이 있거든요. 만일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다면은, 죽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또 함께 살 것이요, 부활할 것이요, 또 함께 부활한다면은 함께 하늘에 앉을 것이요. 에베소서 2장이죠, 그죠? 12절에 참으면, 견디면은, 복음과 함께 견디면은 함께 왕노릇할 것이다. 이게 이제 영광스러운 복음의 핵심이죠. 이 주님의 부활은 이것처럼 영광스러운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주님의 부활과 부활의 능력과 그 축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좀 살펴봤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그리스도의 몸의 부활은 확고하고 견고하다. 그 때문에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라는 거죠. 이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흔들리지 마라. 견고하게 서 있거라. 이렇게 말하면서 선한 일꾼의 조건이 무엇인가를 이제 디모데후서 2장 18절에 보게 되면은 정말 주님의 쓰임받는 일꾼의 조건이 뭐냐? 18절에 2장 18절에 21절에 20절부터 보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면 누구든지 이런 곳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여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이 거짓된 후메내오와 빌레도의 이 거짓된 영지주의 사상에서 너희가 깨끗하게 영광스러운 구원의 복음을 굳게 지키고 그 안에 거하게 될 때에 우리는 깨끗한 자가 되고 귀히 쓰임받는 그릇이 되어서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그래서 이 부활에 대한 신앙은 이처럼 매우 중요하고 신앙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경건케 하는 매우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라는 거죠. 오늘은 이 부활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좀 살펴봤습니다. 이상 말씀을 마치고.